목사 1000명 시국선언. 정권 1년 만에 운명 다했다. 민병선 에디터. 기독교 목사 1000명이 시국선언에 나선다. 천주교와 불교에 이어 종교계에서 윤석열 정권의 실정을 규탄하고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갈수록 커지고 있다. 윤석열 정부 1년에 부치는 기독교 목회자 시국선언 준비위원들은 4일 오전 11시 서울 종로구 한국기독교회관에서 시국선언 발표 기자회견을 연다. 지난달 6일에는 감리교 목사 343명이 시국선언을 발표했으며 이번에는 인원이 3배 넘게 증가했다. 준비위원들이 3일 공개한 선언문 제목은 도끼가 나무뿌리에 놓였으니 어찌 두렵지 않으랴 이다. 마태복음 3장 10절에서 따온 이 제목에는 정권을 향한 목회자들의 비장한 태도가 담겨있다는 평가다. 목사들은 선언문에서 현 정권의 1년에 대해 민생은 파탄나고 평화는 무너지고 민주주의는 후퇴일로에 있다며 촛불 민의가 좌절되고 다시 과거로 회귀하는 현상에 대한 우려였다. 윤석열 정부 1년간 펼쳐진 일들은 우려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한 지경에 이른다고 비판했다. 목회자들은 12구 이태원 참사를 떠올리며 그 자리에 국가는 없었다. 아니 국가는 참사를 사고로 희생자를 사망자로 부르며 근조 없는 리본으로 억울한 이들을 조롱했다. 천벌을 받을 일이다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외교안보 정책에 대해서는 민족의 역린을 건드린 대통령의 3.1절 기념사, 일제강점기 강제동원 노동자 문제에 대한 해법, 국가안보실 도청 사건에 대한 대처 등은 주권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평가했다. 선언문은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1년간의 행적을 엄중히 돌아보고 향후 진퇴를 분명히 하기 바란다며 온 국민이 겪게 될 불행한 사태를 예방하고 국민이 안도할 수 있는 길을 찾지 못한다면 지금 이 순간 스스로의 운명이 다했음을 깨달아 알아야 할 것이라며 정권의 퇴진을 요구했다. 기독교 목회자들은 4일 시국선언을 발표하는 데 이어 같은 날 오후 7시 대구 커다란 숲교회, 7일 오후 4시 대전 빈들교회, 18일 광주 한빛교회에서 기도회 등을 열어 정권 비판을 이어갈 예정이다. 지난달 13일에는 불교단체 모임인 윤석열 퇴진 1차 야단법석 준비위원회가 기자간담회를 열고 이달 20일 서울시청역 일대에서 범국민 시국법회 1차 야단법석을 열겠다고 밝혔다. 준비위에는 정의평화불교연대, 평화의 길 등 불교계 단체들이 참여했다. 천주교 정의구현 전국사제단은 지난달 10일 서울광장에서 시국미사를 시작했다. 이어 지난달 17일 마산, 24일 수원, 이달 1일 광주에서 집회를 열었다. 8일에는 춘천 애막골 성당에서, 15일엔 광주 국립 5.18 묘지 구묘역에서, 22일에는 의정부 성당에서 시국미사를 이어간다. 목사들 시국선언 전문이다. 두렵다. 온 나라에 재앙이 몰려오고 있다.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다.
윤석열 정부 1년, 민생은 파탄나고 평화는 무너지고 민주주의는 후퇴일로에 있다. 엉망진창, 지금 나라 꼴을 무슨 다른 말로 표현할 수 있겠는가? 애초에 기대보다는 우려가 컸다. 촛불 민의가 좌절되고 다시 과거로 회귀하는 현상에 대한 우려였다. 물론 그 우려가 현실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기대마저 없었던 것은 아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 1년간 펼쳐진 일들은 우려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한 지경에 이르고 있다. 1년 전 대통령 선거에서 드러난 바와 같이 우리 사회의 정치적 양극화는 극에 달했고 따라서 어느 때보다도 국민적 통합을 위한 정치가 요구되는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는 출범했다. 하지만 국민적 통합을 위한 정치는커녕 아예 정치가 실종되었다. 검찰 권력이 온 사회를 속속들이 지배하고 일체의 정치 행위가 사법적 판단에 맡겨지고 있다. 야당과의 협치는 말할 것도 없고 자당 소속 정치인들에게까지도 편가르기 패악을 일삼고 있으니 대통령의 머릿속에 국민통합의 개념이 존재하기나 한 것인가. 공공성을 구현해야 할 국가의 책무는 뒷전으로 밀렸다. 9년 전 4.16 세월호 참사를 겪고 그 진상규명과 책임 소재도 가려내지 못한 터에 지난해 12구 이태원 참사를 다시 겪어야 했다. 그 자리에 국가는 없었다. 아니 국가는 참사를 사고로 희생자를 사망자로 부르며 근조 없는 리본으로 억울한 이들을 조롱했다. 천벌을 받을 일이다. 사회적 양극화는 더욱 심화하고 민생이 파탄나고 있다. 성별 갈라치기는 여전하고 사회적 약자들은 더욱 궁지로 내몰리고 있다. 장시간 노동과 산재, 불안정 고용과 임금 격차 등 산적한 노동 현실은 외면당하고 오히려 노동개혁 미명 아래 노동자들이 압박당하고 있다. 농업 정책은 고사 작전 외에는 대책이 없으며 사회적 서비스는 시장에 맡겨지고 교육은 경쟁을 더욱 가속화해 사유화와 상업화가 심화되고 있다. 부자 감세와 긴축재정의 엇박자로 양극화 해소 방안이 묘연한 가운데 연금개혁은 또 어찌 될지 의심스럽기만 하다. 에너지와 환경정책도 뒷걸음질이다. 탈원전 정책은 범죄시되고 있으며 세계적 추세인 탄소중립 정책은 보이지 않는다. 인류가 기후 위기에 대응할 시간이 촉박하다는 세계 공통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는 그에 대한 긴박한 위기의식이 없다. 장기적인 경제 전망도 없이 그저 단기적인 경제 득실만 따지며 허둥대고 있는 꼴이다. 한반도에는 전운마저 감돈다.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전부터 선제공격 운운하더니 급기야 강대 강이 벼랑 끝 전술에 집착하면서 남북관계를 파탄내고 있다. 더욱이 말끝마다 진영 간의 대결을 자극하는 언사로 한반도 주변 정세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 언제 전쟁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다. 일방에 치우친 외교는 국가의 위신을 추락시킬 뿐 아니라 오히려 경제적 군사적 안보의 위험 요인이 되고 있다.
민족의 역린을 건드린 대통령의 3.1절 기념사, 일제강점기 강제동원 노동자 문제에 대한 해법, 국가안보실 도청 사건에 대한 대처 등은 주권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로 미국과 일본에 치우친 사대적이며 굴욕적인 외교 가운데 빚어진 참사이다. 신냉전의 격랑 가운데서 그 일방적 외교는 오히려 경제적 군사적 안보를 위태롭게 한다. 윤석열 정부 1년, 우리는 권력에 눈먼 무능한 지도자가 한 나라를 얼마나 망가뜨리고 민생을 도탄에 빠뜨리는지 똑똑히 보고 있다. 분노와 증오를 부추기는 언사가 넘쳐나고 걸핏하면 거짓말과 변명으로 둘러대는 것만이 익숙한 풍경이 되었으니 국민통합의 전망은 요원해 보인다. 대통령의 거친 언사로 전쟁의 불안까지 겹쳐 이 땅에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아득하기만 하다. 민주주의와 인권, 자유와 평등의 보편적 대의를 따르지 아니하고 정파적 이해에 몰입한 윤석열 정부가 초래한 이 나라의 불안한 미래이다. 임기 초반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현저히 낮은 지지율은 윤석열 정부가 국민적 요구를 받드는 정부가 아니라 특정 세력의 이해관계를 관철하는 집행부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지 않은가. 그 폐해는 고스란히 온 국민의 몫이 되었다. 오죽하면 취임 1년 만에 각계각층에서 퇴진 요구가 빗발치는 상황이 되었겠는가? 국민의 인내가 한계를 넘어섰기 때문이다. 나라 꼴이 이토록 망가지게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 합법적 절차로 대통령이 되었는데 무엇이 문제냐고 여기지 말라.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정부는 절차상의 정당성을 지녀야 할 뿐 아니라 마땅히 통치상의 정당성을 지녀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은 아슬아슬한 표차로 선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승자의 도취 상태에 빠져 패악을 저지르고 있다. 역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 가장 극악한 권력의 하나였던 히틀러 정권마저도 합법적 절차를 통해 탄생하였다. 윤석열 정부가 정녕 그 길을 가고자 하는 것인가? 잘못하면 바로잡을 수 있고 스스로 그 잘못을 바로잡을 때 또다시 기회는 주어진다. 그러나 잘못을 바로잡으라는 빗발치는 요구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제 갈 길만 간다면 그것은 스스로 기회를 저버리는 것과 다름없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1년간의 행적을 엄중히 돌아보고 향후 진퇴를 분명히 하기 바란다. 온 국민이 겪게 될 불행한 사태를 예방하고 국민이 안도할 수 있는 길을 찾지 못한다면 지금 이 순간 스스로의 운명이 다했음을 깨달아 알아야 할 것이다. 이미 도끼가 나무뿌리에 놓였다. 2023년 5월 4일 윤석열 정부 1년을 앞두고.